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영어 강사 엄석호입니다. 이번 시간은 2019년 1회 중졸 검정고시 기출문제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1번부터 풀기 전에 전반적인 시험에 대한 얘기를 짧게 할게요. 시험에 대한 부분들은 예전의 기출문제랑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고졸 검정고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어, 숙어를 좀 더 집중적으로 많이 배치를 해서 그러한 변별력을 기르는데, 이번 중졸 검정고시 같은 경우는 단어, 그리고 특히 AB 대화 문제가 좀 많았고요. 문법도 적은 개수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골고루, 그러니까 단어, 그 다음에 AB 대화, 그리고 문법, 그리고 독해 이런 부분들을 좀 골고루 낸 느낌이고, 여러분들이 혹시 기회가 되시면 뭐 고졸 검정고시 문제를 보시면 고졸 검정고시 같은 경우는 단어와 숙어를 좀 더 많이 중점적으로 내고, 그 단어와 숙어가 또 뭉쳐져서 독해를 해야 되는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강조점을 많이 둔 겁니다. 자, 그러면 예전하고 큰 차이가 없었던 유형 자체가 그 문제들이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한번 집중적으로 볼까요? 매번 제일 앞에 나오는 다 모든 걸 포함할 수 있는 단어 찾는 거죠. 골프, 배드민턴, 수영, 풋볼, 축구 다 운동에 대한 부분인 거니까 3번을 답을 하시면 되겠죠. Food는 음식이고요. Music은 음악이고 flower는 꽃이니까 위에 거랑은 그렇게 직접적으로 관련 없고 답이 3번 되겠네요. 두 번째, 역시 이 문제도 AB 대화의 관계에 매번 나오던 문제 유형입니다. 핫은 뜨거운 것도 되고요. 매운도 되죠. Cold는 차가운 거니까 뜨거운으로 본다면 반대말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뒤에 far가 먼이고 near 가까운 거니까 반대말 관계 되겠고요. slow 느린, fast 빠른 거니까 역시 이것도 반대말 관계가 되겠네요. 하지만 all은 모든이고 every도 모든 거니까 이거는 반대말 관계라기보다는 동의어 관계로 봐야 되는 거니까 4번이 나머지 단어의 관계하고 다른 관계가 되는 거죠. 자, 이번에 세 번째 문제입니다. 얘는 문법 문제라고 봐야 되겠죠? There은 그곳에 라는 뜻이지만 뒤에 비동사가 나와서 이렇게 there 다음에 비동사를 쓰면 그곳이란 뜻이 아니라 있다란 의미가 되죠. 조심을 해야 될 건 there are라고 비동사니까 이렇게 쓸 수 있죠. There are, there is. There are는 뒤에 복수 주어가 나오고요. There is는 is는 is니까 단수 주어가 나오는 것이 핵심이죠. T, H, E, R, E, there 이 단어는 단독으로 쓰이면 저기에 그곳에란 뜻이지만 there is, there are 이런 형식으로 쓰게 되면 그곳에라고 해석하지 마시고 무언가가 있다란 의미로 쓰인다라는 거. 뜻만 암기하지 마시고요. There is 다음에 단수 주어를 쓰고 there are 다음에 복수 주어를 쓰는데 lions 복수기 때문에 there are 답이 그래서 3번 답이 되겠죠. There be 이런 말은 없어요. 여기에 비동사를 쓴다는 거지 there be 이런 말은 없습니다. 그리 쓰지 않습니다. 그런 말은. 네 번째 갑니다.
빈칸에 알맞은 말을 찾으랍니다. 아주 어려운 문제 아니죠? 이렇게 do로 질문하면 do로 답하면 되겠죠. 만약에 이곳에 are로 질문하면 be동사 am을 쓰면 되겠죠. 이곳에 can으로 질문하게 되면 조동사 can을 가지고 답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질문과 대답의 동사가 거의 동일하죠. 따라서 do로 답변했으니 do you like pizza 일반 동사의 의문문을 만드는 do가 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2번이 적절한 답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5번 문제입니다. 이 how 다음에 나오는 게 뭐 old, 이 how far가 나오면 거리가 되겠죠. How far 거리. 그 다음에 how old는 나이를 묻는 거겠고요. How many는 주로 개수를 묻는 게 되겠고 how often이라고 하는 건 횟수를 묻는 표현입니다. 따라서 대답을 보니까 5km 떨어져 있답니다. 여기서 5km 떨어져 있어. 그러면 당연히 거리를 묻는 거니까 how far가 답이겠구나를 알 수가 있죠. 우체국까지, 우체국이 얼마나 멀어요 라고 해서 how far. 참고로 how long이라고 하면 시간의 길이를 주로 물는 거예요. How long이라는 표현 자체는 how far, 얼마나 멀어요? How long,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한 번 더 할까요? How far, 얼마나 멀어요? 거리가 how long, 시간이 얼마나 길게 걸려요? 이렇게 차이가 있다라는 거. 답은 거리니까 1번 답이 되겠네요. 6번에 나오는 문제입니다. I think, 내 생각에 eating breakfast, breakfast는 아침 식사입니다. 아침 식사 먹는 게 중요하다 생각을 해. 그러면 상대방 생각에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니야, 뭐 아침 중요하냐? 뭐 그냥 대충 먹으면 되지. 이렇게 아, 난 반대야. 뭐 이렇게 생각에 대한 찬성이나 반대나 이런 내용 나오고요. 뒤쪽에 보니까 아침 식사 먹는 것은 너에게 에너지를 줘. 그날의 에너지를 줘. 그럼 얘는 찬성하는 쪽의 의견을 답한 거니까 아니야. 이상하죠? I think so too. 나도 그렇게 생각해. 답은 2번 되겠고요. 그건 불가능해. 이거하고는 좀 상관없겠죠. 나는 그림을 잘 그려. Be good at A는 A를 잘한다고요. Be good for는 어디 어디에 좋다 이런 뜻이에요. At은 잘하다란 뜻이고요. draw란 단어는 당기다라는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리다 의미가 있죠. 막 물감칠을 해서 그렇게 그리는 거는 paint를 주로 쓰고요. P-A-I-N-T. 그냥 뭐 스케치하는 정도 있죠. 연필 같은 거서 스케치하는 그렇게 그리는 걸 주로 draw라고 하는 거예요. 당기다 뜻도 있지만. 그래서 난 그림을 잘 그려 이런 의미가 되죠. Be good at은 잘한다. Be good for는 건강에 좋다. 어디에 좋다. 내용상 이곳에 찬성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I think so too 라고 하는 2번이 알맞은 답이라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 일곱 번째입니다. 나는 보통 아침에, 오전에 아침에 7시에 일어나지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야, 너 이래 라고 했습니다. Than 앞이니까 비교급을 쓰는 건 당연한 거고, 나는 보통 6시에 일어나. 그러면 네가 더 늦게 일어나는 거죠. 얘는 7시, 그 다음에 나는 6시. 그러니까 너는 나보다 더 늦게 일어나잖아. 이런 의미가 되는 거니까 이게 답이 1번 되겠네요. 키가 더 크잖아, 더 빠르잖아, 더 bigger, 덩치가 크잖아는 이상하고요. 그래서 you get up later, 나보다 더 늦게 일어나 라고 하는 1번이 답이 되겠네. 여덟 번째입니다. 역시 조금 전에 했던 문제와 살짝 겹치죠. 횟수를 묻는 거라고 했죠. How often. 횟수를 물을 때 how often. Once a week은 일주일에 한 번이라고 하는 횟수를 답하고 있고요. 두 번째, 어떻게 갑니까? 라고 해서 swimming pool은 수영장입니다. 버스를 타고 가요 라고 해서 교통수단. 그래서 그 교통수단 방법을 묻는 거기 때문에 방법 묻는 건 how를 사용하는 거죠. 둘 다 공통을 알맞은 것은 1번을 답으로 할 수 있겠죠. 아홉 번째, 민수가 집안일을 돕기 위해서 하는 일을 한번 찾아보랍니다. 근데 목요일날 하는 거래요. 월, 그 다음에 화, 수, 목요일이니까 walk the dog이 되죠. 자, 이제 문제는 답을 찾는 건 아주 어렵지 않은데 조심하는 게 있어요. 이 walk은 걷다라는 의미로 알고 있죠. 산책하다까지 알고 있는 분은 계세요. 근데 산책을 시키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이 walk이란 단어가 걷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산책시키다는 의미도 있는 거니까 개를 산책시키는 거, 설거지하는 거, 그러니까 접시를 하는 거니까 설거지하는 거고요. 얘는 plant, 식물, 화분에 식물에 물 주는 거, 집을 청소하는 거, take out은 바깥으로 가져나가는 거니까 trash, 쓰레기를 바깥으로 가져나가는 거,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거. 그래서 목요일날 하는 걸 물었으니 아래쪽에 어디 있습니까? 답이 여기 나와 있네요. 답이 4번 된다는 거. 이 접시를 하는 거 설거지하는 거예요. 식물에 물 주는 거면 water, 물 또는 물 주다. Water, 물이라고만 정리하지 마시고요. 아, 물 주다라는 뜻도 있구나 라는 의미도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Take out은 out, 바깥으로 take, 가지고 나가는 걸 take out이라고 합니다. 그 커피 같은 거 포장하는 것도 take out 해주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그것도 역시 물론 음식물을 바깥으로 가지고 나가는 것도 그것도 take out 씁니다. 너무 더워요 이곳에. Do you want me open the window? 야, 당신은 내가 창문을 열었으면 좋겠니? 예, 제발요. 고마워요. 그래서 비가 <laughs> 알리는 창문을 열겠죠. 그래서 답이 4번 되겠네요.
11번째입니다. 존에 대한 설명과 일치하지 않는 겁니다. 간혹 일치하는 거하고 일치하지 않는 거하고 헷갈리시는 분도 있는데 이렇게 일치하지 않는 걸 고르셔야 되는 거죠. Let me introduce, 소개하다, introduce. 존을 소개할게요. He's friendly. 아, 다정다감해요. 친절하고 아주 우호적이고 friendly. 친절하고 우호적이고 그 다음에 funny 재밌어요. He likes playing basketball. 농구를 좋아하고요. He enjoys listening to music. 음악 듣는 걸 즐기고 조금 전에 나왔죠. Be good at A, A를 잘하다. Be good at A, A를 잘하다. 요리를 잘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친근하고 재미있다 나왔고요. 농구하는 걸 좋아한다 나오고요. 음악 감상 나오고요. 요리를 잘 못한다. Be good at 잘한다. 반대가 되죠. 4번이 일치하지 않는 거네요. 12번째 이제 중반으로 가고 있습니다. 주제로 적절한 걸 고르랍니다. I travel. 과거죠. 런던으로 여행을 갔었어. 이 travel은 여행 가다는 의미도 있는데요. 또 하나가 이동하다, 움직이도 또 있어요. 그냥 무조건 travel 그러면 여행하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디로 가다, 이동하다는 의미도 있어요. 런던 여행 갔었지. 와, 좋은 곳이야. 방문하기 좋은 곳이야. 우리말로 바꿉니다. 야, 갈만해? 와, 멋져? 이런 느낌이 되겠죠? 갈만해? 이렇게 방문하기 좋은 장소니 yes, it is. 오, 그거 갈만해. You should go there sometime. 언젠가. 조심할 건 sometimes를 쓰면 가끔. Sometime은 언젠가. Sometimes는 가끔 때때로. 달라요. Sometime은 언젠가. Sometimes 가끔 때때로. 언젠가 그곳에는 꼭 가봐야 돼. 이 정도 의미. 그래서 주제로 알맞은 건 런던 여행에 대한 부분이네요. 런던을 가면 좋은 점이 있죠. 런던 가까이에 파리도 있고요. 그래서 그 런던만 계획하지 않고 런던 주위에 정말 파리나 다른 곳도 쉽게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여러 개를 볼 수 있고 사실 런던 하나만 가지고도 일주일 넘게 볼 게 있어서 예. 13번째입니다. 뭐 이 그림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안 보일 수 있겠지만 최대한 그걸 반영해서 볼게요. 야, 누가 톰이야? 라고 물었습니다. 야, 그 녀석은 안경을 끼고 있답니다. 그 다음에 모자를 쓰고 있답니다. 이 캡은 테두리, 이 둥그런 테두리가 없는 모자, 주로 야구 모자 같은 걸 말합니다. 안경을 끼고 있는 사람이 요거 안경 같죠? 요거 안경 같죠? 그 다음에 캡, 모자를 쓰고 있는 사람, 여기는 없네요. 맞죠? 얘는 모자는 쓰고 있지만, 안경은 없어요. 따라서 안경과 모자를 둘 다 착용한 사람은 얘밖에 없네요. 그 다음 마지막 결정적으로 혹시나 그림이 잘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책을 벤치에서 읽는 사람도 얘밖에 없죠. 결국은 마지막 줄까지 포함시켜서 누가 찾는 답인지 정확히 표현을 하고 있네요. 14번째 문제입니다. B가 걱정하는 이유를 고르랍니다. 딱 보자마자 math test가 보이는데요. 이렇게.
Be worried about이라는 게 걱정하다죠. 수학 시험 때문에, 내일 있을 수학 시험 때문에 걱정을 하는 부분들인 거니까 얘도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답이 2번 되겠고, 그 다음 뭐가 문제야? Something wrong? 뭐가 잘못됐어? 뭐가 문제야? 나 정말 걱정이야. 내일 수학 시험. 걱정하지 마. 너 잘할 수 있어. <laughs> 이렇게 되겠죠. 15번째, 주제로 적절한 걸 고르랍니다. 어제 무엇을 했어요? 무엇을 샀어요? 했어요가 아니라 샀어요. 그래서 새로운 컴퓨터를 샀어요. Are you happy with it? 그것에 행복해? 우리말로 바꾸면 야, 산 거 만족하니? 괜찮아? 산 거? 이렇게. 그거 만족해? 그거 산 거 괜찮니? 정말 빨로! 컴퓨터가 마음에 들어. 빨라서 마음에 드는 내용이죠. 그래서 여행지에 대한 내용 아니고 과목 아니고 좋아하는 음식 아니고 새로 산 컴퓨터에 대한 내용을 주제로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이제 후반부를 이제 향해서 갑니다. 한 10문제 정도 남았습니다. Did you buy any shoes? 신발 샀어? No, no, 못 샀어. They, 그들은 신발 파는 직원들 말하겠죠. Have my size, 내 사이즈를 갖고 있지 않더라. 신발을 구입하지 못한 이유 바빠서. 가격이 비싸서 맞는 사이즈가 없어. 답이 3번. 이 내용이 요것에 사이즈가 없다는 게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16번에는 답이 3번 되겠네요. 17번째, 이걸 다음에 이어질 내용입니다. 앞쪽이 아니고요. 이걸 뒤쪽에 이어질 내용입니다. Do you want to speak English well? 영어를 잘하고 싶나요? Most student, 대부분의 학생들은 spend, 시간을 쓰다, spend, 시간을 쓰다, spend, 시간을 쓰다, ing 하면서 이걸 연결하면 좋죠. 좀 어려운 표현일 수 있겠지만 spend 뒤에 ing, ing 하는데 시간을 쓰다, spend, ing, ing 하는데 시간을 쓰다. 많은 시간을 영어 공부에 쓰고 있는데 하지만 여전히 많은 학생들이 <laughs> can speak English well, 영어를 잘 못합니다. Here are some ways, 몇 가지 way, 방법. way는 길도 있지만 이런 길, 저런 길, 이런 길, 이런 게 가는 방법이 되겠죠. 이곳에 방법이 있어요. You can speak English better. 영어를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그럼 이때 뭐가 나와야 돼요? 영어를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이 뒤에 이어져야죠. 여기에 방법이 있습니다라고 아무 말도 안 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친구에게 사과하는 거, 과학시험 상관없고요. 도서관 상관없고요. 답이 영어 말하기를 더 잘하는 방법 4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18번째 문제입니다. Terrible 끔찍한 심한, terrible 끔찍한 심한 headache 머리 아픔, 즉 두통을 말하겠죠. 어우, 두통 너무 심하다. I think you should. 앞에 있는 I think는 생략해도 되고요. 그냥 you should만 써도 되고요. I think you should라고 쓰면 상대방에게 부드럽게 충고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충고의 다른 말이 조언이거든요. 그래서 충고하기, 조언하기 이게 답이 되겠죠. 야, see a doctor. 의사를 만나봐. 이렇게 되겠죠.
19번째, 글을 쓴 목적으로 적절한 걸 고르랍니다. Do you want to have a special weekend? 특별한 주말을 갖고 있나요? 주말을 갖기를 원하나요? 매번 주말에 집에 TV 보고 똑같은데 이번 주말은 좀 다른 멋진 특별한 주말을 갖고 싶나요? Then 그렇다면 come to our zoo. 우리 동물원에 오세요. We have many animals. 많은 동물들이 있는데 from the world. 전 세계에 정말 다양한 동물들이 있습니다. We are open every day. 매일 문을 열어요. 개장을 해요. 9시부터 5시까지 와서 즐기세요. 이 글의 쓴 목적은 동물원 홍보가 되겠죠. 와서 보세요. 이게 동물 많아요. 이렇게 여행 일정 아니고요. 그 다음에 결과 보고 아니고요. 동물 보호 아니고요. 답이 1번이 자연스럽네. 자, 20번째 문제입니다. 주어진 말 이어질 내용을 연결해 보라는데요. 왜 하와이에 가는 중이니? 라고 왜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우와, great, 잘 됐다. I'm going there for a vacation. 휴가차 가는 거야. 이 vacation은 방학, 휴가, 방학, 휴가. 방학차 가는 거야. 방학 동안 가는 거야. 휴가차 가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유가 나왔죠. 그 다음 일주일. 그래서 첫 번째 이유를 물을 거야. 하와이 왜 가? 야, 방학 동안 우리 이 연휴 때문에 방학 때문에 곳에 가는 거야. 그래서 휴가차 간다고 나와 있는 거니까 이거 1번 되겠고요. 와, 멋지다. That's great. How long? 얼마나 오래 시간의 길이라고 했죠? 시간의 길이. 얼마나 오랫동안 그곳에 stay 머무를 거야? 라고 해서 2번 되겠고요. 일주일 동안, 어우, 부럽네요. 그래서 B, A, C. 답이 2번 되겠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문제 남았습니다. 글의 흐름으로 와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위치. 보세요. But이잖아요. 그러면 그러나요. 그러나 반대를 나타내는, 글의 내용의 반대를 나타내요. 그러면 이 뒤쪽에 sick, 아픈 거예요. 그러면 반대니까 이 앞쪽은 아프지 않은 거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 but은 그러나니까 아프지 않아. 하지만 아파. 이렇게 연결돼야 자연스러운 거죠. 따라서 우리게 핑키인데 내가 처음에 그녀를 얻었을 때 she was healthy, 건강하고 암컷인가 봐요. active, 활동적인, active, 활동적인, 건강한, 활동적인, healthy, 건강한, active, 활동적인. 그래서 이게 건강하잖아요. 그런데 아파요. 답이 3번이네요. 앞에 건강한 내용 나오고요. 뒤쪽에 그러나 아파요. 그래서 답이 3번 되겠죠. 그녀는 먹지도 않고 놀고 싶어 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3번에 들어가면 되겠죠. 처음에 건강했는데 하지만 요즘 these days 요즘 아파요. 먹지도 않고 그 다음에 놀지도 않으려고 해요. 라는 내용이죠. 22번째입니다. it이 가리키는 것으로 적절한 걸 고르랍니다. It's important thing, 중요한 것이랍니다. For life, 생명에 삶, 그 다음에 생명, 그 다음에 생활. 와, 뜻이 많네요. 이 life라는 단어는 우리 삶에, 우리 생명에 굉장히 중요한 thing, 것이랍니다. thing, 것. We cannot see, 볼 수 없는 것. 자, 그럼 나무는 볼 수 있고요. 땅도 볼 수 있고요. 물도 볼 수 있죠. 아, 물을 이걸 본다고 해야 되나 못 본다. 사실 볼 수는 있죠. 투명해서 그렇지. 그래서 보지 못하는 건 공기라는 건 찾을 수 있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봅시다. 하지만 we need it to breathe. 얘가 결정적이네요. breathe는 숨을 쉬다. breathe는 숨을 쉬다. 숨 쉬는데 need 필요한 건 공기죠. 공기죠. Riding bicycle, 자전거를 타는 것은 뭐 대신에 instead of A, A 대신에. A 대신에. 그래서 차를 운전하는 것 대신에 자전거를 타는 게 그것을 깨끗하게 유지하는데 keep clean, 깨끗하게 유지하다. keep clean, 깨끗하게 유지하는 도움을 준답니다. 그래서 공기에 대한 내용을 알 수가 있죠. 답이 1번이네요. 자, 세 문제 남았습니다. Lost cat, 잃어버린 우리 고양이, 고양이를 찾아요. 뭐 이런 거. Lost는 잃어버린 분실된, lost, 잃어버린 분실된. 우리 잃어버린 고양이, 고양이를 찾습니다. Kitty인데 이름이 2살이에요. Black cat, 검정색 고양이고, white ribbon, 흰색 리본이랍니다. 목 주위에. 그 다음에 전화 2번호 주시면 되고요. 언급되지 않은 거. 첫 번째, 나이 2살 나왔고요. 성별 she라고 나왔죠. 그 다음에 성격은 안 나왔어요. 전화번호 나왔죠. 그래서 답이 3번이네요. 고양이를 제가 많이 안 키워봐서, 예, 그래서 고양이는 성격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어떤 성격의 고양이가 있나 모르겠네. 자, 두 문제 남았습니다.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거. Grow는 첫 번째 자라다, 크다 이런 의미죠. 자라다, 크다. 두 번째 재배하다, 키우다, 기르다 이런 의미도 있죠. 그래서 무조건 자라다만 알고 있지 마시고요. 키우다, 재배하다, 기르다 의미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야채를 키우는 것은 얘가 주어예요. 얘가 주어입니다. 얘가 주어가 아니에요. 야채를, 이거 목적어예요. 채소, 야채를 목적어예요. 얘가 주어. 동명사 주어는 단수취급, 그래서 is입니다. 동명사 주어는 단수취급 is. 야채를 재배하는 것은, 키우는 것은 당신 건강에 좋아요. Be good for 어디에 좋다. Be good for 어디에 좋다. It makes your mind, 당신의 마음을, 정신을, mind, 마음, 정신을 calm, 차분하게, calm, 차분하게 만들어주고, 이 키우는 것은 당신에게 exercise, 운동도 준대요. 그래서 막 화분 옮기고 물 주고 움직여야 되는 거니까 운동도 줍니다. 운동도 시켜줍니다. You can also, 또한 역시 키우고 난 다음에 fresh vegetable. 이걸 키우고 난 이후에 신선한 야채를 먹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윗글의 적절한 주제는 채소를 키우는 것이 건강에 좋은 운동도 되고 야채도 먹을 수 있고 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집 청결 유지 아니고요. 나무 비료하고 상관없고요. 운동은 예, 이 야채를 키우는 것의 일부분이지 전체가 아닌 거니까 야채, 채소를 키우는 이게 건강에 왜 좋은가? 라고 하는 1번이 알맞은 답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이제 마지막 진호 어머니에 대한 설명이 마지막 부분입니다. 언급되지 않은 거예요. 언급된 게 아니라 않은 거. 내 이름은 진호예요. Be going to 뭐 할 예정이다. 여러분들에게 우리 엄마에 대해서 말할 거예요. She is kind, 친절하고요. 나왔죠. Has a beautiful smile. 아름다운 미소가 있어요. She always makes me delicious food. 맛있는 음식을 항상 만들어주세요. 나는 엄마가 좋아요. 엄마를 사랑해요. 여행에 대한 내용은 안 나오죠. 아무리 봐도 여행에 관련된 내용 정보는 없습니다. 그래서 언급되지 않은 건 2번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25문제 기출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공부하시느라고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혹시 기회가 된다면 다른 강의에서 볼 수 있도록 합시다.